가을이 되면 트로트 가수들의 행사의 시즌입니다. 바로 대목이지요. 가을에는 트로트 가수들의 몸값도 최고를 기록하는데요. 날도 선선해지고 또 민족의 명절이 추석도 다가오고 있죠. 이 시즌이 되면 또 많은 분들이 기대를 하는 포인트가 있는데요. 바로 전국 8도에서 진행되는 각종 행사와 그에 따른 가수들의 축하 무대입니다. 명절을 맞아 온 가족이 모일 기회도 생기고 또 점차 풀리는 날씨 덕분에 주말마다 관광지에 놀러가는 사람도 많아지면서 실제로 9월부터 10월까지는 가수들 사이에서 일명 행사 시즌이라고 불린다고 합니다. 그럼 이쯤에서 궁금해지는 게 하나 있죠. 여러 행사에 초대되어서 멋진 축하 무대를 보여주는 트롯 가수들, 과연 이들의 몸값, 즉 행사비는 대략 어느 정도 선에 형성되어 있을까요? 그리고 현재 대한민국에서 가장 높은 몸값을 자랑하는 트롯 가수는 과연 누구일까요? 사실 그동안 트롯 가수들의 몸값은 연예계 이곳저곳에서 자주 폭로되어 온 바 있죠. 따라서 이번 영상에서는 현재 온라인에 공개된 여러 자료를 기준 삼아 2023년 트롯 가수 행사비 순위를 정리해봤습니다. 본격적인 순위 발표에 들어가기 앞 간단하게 행사비 책정 기준에 대해 정리부터 해드리고 넘어갈까 하는데요. 우선 이 행사비라는 것은 통상적으로 기본 무대 3곡과 앵콜곡까지 총 4곡을 기준으로 책정된다고 합니다. 또한 서울과 경기 지역에 비해 지방에서 개최되는 행사가 이동시간과 교통비를 고려 더 많은 비용을 지급한다고 알려져 있죠. 때문에 충청, 강원 지역의 경우 서울 경기의 10%, 전라 경상은 충청, 강원의 10%를 더 더한 가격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거두절미하고 20위부터 만나보시죠. 20위는 원로 트롯 가수 설운도입니다. 그는 1,000만원 정도의 몸값을 자랑한다는데요. 1982년 데뷔 후 벌써 40년 가까이 활동을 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행사에서 펄펄 날아다닌다는 설운도. 새삼 대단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어지는 순위는 공동 19위입니다. 무려 4명의 가수들이 1200만원의 몸값으로 공동 19위에 올랐는데요. 미스트롯 출신 은가은, 구수한 바리톤 보이스가 매력인 조명섭, 행복한 신혼생활 중인 박군과 많은 사랑을 받은 박구윤이 공동 19위의 주인공입니다. 18위는 태권트롯의 창시자 나태주가 차지했습니다. 그의 2023년도 행사비는 1200만원에서 1500만원 사이라고 알려져 있죠. 이어지는 순위는 공동 16위입니다. 미스트롯에서 선풍적인 인기를 끌며 노래를 향한 열정과 나이는 전혀 상관이 없다는 걸 알려준 두 사람이죠. 바로 김태현과 김다현인데요. 두 사람은 회당 1500만원 선의 행사비를 받고 있다고 합니다. 15위의 주인공은 바로 미스트롯이 선출신의 홍지윤인데요. 그녀는 회당 1500만원에서 1700만원 사이의 행사비를 받고 있다고 합니다. 소속사와의 분쟁으로 인해 한동안 행사를 아예 진행하지 못했다는데 지금부터라도 다시 돈을 쓸어 모을 수 있길 응원해봅니다.
공동 13위는 두 명의 원로트롯 가수가 공동 13위 차지했습니다. 바로 진성과 김연자죠. 회당 1,700만원 정도의 행사비를 받고 있다는 두 사람, 새파란 후배들과 견주어도 전혀 부족함이 없는, 아니 오히려 연륜이 폭발하는 무대 매너 덕분에 지금껏 많은 행사장에서 러브콜을 받고 있다고 합니다. 다음 12위의 주인공은 홍진영이 차지했습니다. 그녀는 현재 1,700만원에서 1,800만원 사이의 몸값을 받고 있다고 하는데요. 사실 이런저런 논란이 터지기 전까지만 하더라도 홍진영은 무려 2천만원이 훌쩍 넘는 행사비를 자랑했다고 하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홍진영은 연차에 비해 비교적 저렴한 몸값과 통통 치는 매력과 열정 덕분에 오히려 최근 더 많은 행사에서 러브콜을 받고 있다고 합니다. 다음 11위의 주인공은 미스트롯이 진에 빛나는 양지은입니다. 그녀는 현재 1,700만원에서 2,300만원 사이의 행사비를 받는다고 알려져 있죠. 이로써 미스트롯의 탑7 행사비가 모두 정리됐습니다. 하지만 이어지는 순위도 굉장히 흥미로우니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9위부터는 말 그대로 미스터트롯 탑7이 꽉 잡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우선 9위의 주인공은 미스터트롯 최종 7위에 빛나는 김희재인데요. 해당 2,200만원 정도의 행사비를 받고 있다는 김희재, 여기에 놀라운 티켓 파워로 최근 뮤지컬계까지 접수한 만큼 앞으로 몸값이 가파르게 상승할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 순위는 공동 6위입니다. 공동 6위의 주인공은 총 3사람으로 2,500만원가량의 행사비를 받고 있다고 하죠. 우선 탑7 멤버인 정동원과 장민호가 나란히 공동 6위에 이름을 올렸는데요. 우선 정동원은 곧 리메이크 앨범 발매 계획이 있기 때문에 앞으로 행사 활동 역시 더욱 활발하게 이어갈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런가 하면 장민호 역시 스타 랭킹 남자 3위를 꾸준히 유지 중인 만큼 각종 행사에서의 러브콜이 꾸준히 이어질 것으로 보이죠. 이들과 함께 공동 6위에 오른 이는 트롯 여신 장윤정인데요. 한때 전국 행사를 활발하게 다니며 연간 기름값만 1억 원을 썼다는 장윤정, 쟁쟁한 후배들이 연달아 데뷔했음에도 여전히 공동 6위라니 놀랍습니다. 5위의 주인공 다름 아닌 이찬원입니다. 이찬원이 정말 대단한 점은 9월 한 달에만 무려 25개의 행사에 참여할 정도로 바쁜 몸이라는 건데요. 특히 2월에 발매한 트위스트 고고가 많은 사랑을 받게 되면서 전국 지자체에서 집중적으로 러브콜을 보내고 있다고 합니다. 그의 행사비는 대략 2,800만원 선이라고 하니 결코 적지 않은 몸값에도 불구하고 많은 행사장에 초청받는다는 게 더욱 대단하게 느껴지죠. 4위 다음 순위의 주인공은 바로 영탁입니다. 영탁은 통상 3,500만원에서 3,800만원의 행사비를 받고 있죠. 특히나 영탁은 원체 팬덤도 탄탄한 데다가 최근 발매한 폼 미쳤다가 전국적인 사랑을 받고 있는 만큼 웃돈을 주면서까지 영탁을 초청하려는 각종 행사 관계자들의 경쟁이 치열한 상황이라고 합니다. 최후의 3인이 누구일지 예측이 되시나요? 자, 그럼 긴 말할 것 없이 바로 탑3를 공개하겠습니다. 우선 3위에 오른 이는 미스트롯의 주역이자 신화 송가인이었습니다. 그녀의 몸값은 3천만원에서 3,500만원 정도라고 하는데요.
무려 여자 가수 1위에 달할 정도로 놀라운 행사비입니다. 사실 몇 년 전까지만 하더라도 송가인의 몸값은 4천만 원 가까이 될 정도로 훨씬 높았다는데요. 게다가 밑에 탑7이 탄생하기 전까지만 하더라도 압도적인 몸값으로 까마득한 선배인 장윤정과 홍진영을 제치고 트롯 가수 행사비 1위를 장기간 유지했다고 하죠. 다만 이후 미스터트롯 시리즈를 통해 쟁쟁한 신예 가수들이 다소 발탁되었고 이로 인해 행사활동에서 더 경쟁력을 갖추고자 몸값을 살짝 낮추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2위의 주인공은 바로 김호중이었습니다. 그의 몸값은 대략 4천만 원 이상. 심지어 미스터트롯 이후로 변동 없이 4천만 원을 유지했음에도 꾸준히 많은 관계자의 러브콜을 받고 있다는데요. 게다가 미스터트롯 탑7만을 두고 보면 실질적으로 가장 높은 행사비를 받는 가수라고 합니다. 아니 이쯤 되면 대체 이유인 김호중이 왜 가장 높은 행사비를 받는 것인지 궁금하실 수도 있습니다. 1위의 주인공 아마 예상하셨겠지만 바로 임영웅이었습니다. 행사 관계자들 사이에서는 임영웅을 움직이려면 적어도 1억은 불러야 한다라는 말이 나올 정도로 놀라운 파워를 자랑하는 임영웅. 하지만 익히 알려져 있듯 그는 행사나 방송 활동을 줄이며 대신 자신의 콘서트와 음반 활동에 집중하고 있죠. 때문에 실제로 임영웅의 몸값이 1억이라기보다는 그 정도로 캐스팅하기가 어렵다라는 의미로 받아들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실질적인 행사비 1위는 김호중이라고도 볼 수 있죠. 2023년 트롯 가수 행사비 탑20 이렇게 맞춰볼까 하는데요. 이번 영상 흥미롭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